북유럽의 독일로 불릴 만큼 강력한 제조업을 기반으로 한 스웨덴은 우리에게 세계적인 가구 브랜드 이케아로도 유명한 나라입니다. 한국이 세계적인 조선 강국으로 자리 잡은 것처럼 스웨덴 역시 한때 조선업으로 명성이 높았습니다. 스웨덴의 작은 도시 말메에는 세계 최대의 조선소였던 코쿰스 조선소가 있었고, 이곳에는 세계 최대의 천오백 톤급 겐트리 크레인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스웨덴 조선업의 쇠락과 함께 코쿰스 조선소는 문을 닫게 되었고, 이 거대한 크레인은 스웨덴의 상징이자 말메의 랜드마크로 남아 있었습니다. 이천이 년 이 상징적 크레인이 한국으로 팔려가게 되자 스웨덴 전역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당시 스웨덴 국영방송은 코쿰스 크레인이 해체되어 한국으로 떠나는 모습을 장송곡과 함께 중계했으며, 스웨덴 국민들은 말메의 눈물이라는 애칭을 붙이며 안타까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 거대한 크레인의 매각가는 단 일 달러였습니다. 스웨덴은 더 이상 필요 없는 크레인을 해체하는 비용만으로도 이백억 원이 들기 때문에 이를 인수해줄 기업이 없었고, 결국 현대중공업이 해체 비용을 부담하는 조건으로 크레인을 인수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현대중공업은 왜 이렇게 큰 해체 비용을 감수하고 이 거대한 크레인을 인수했을까요? 당시 이천 년대 초반, 조선업계에서는 치열한 수주 경쟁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이천삼 년 러시아 최대 선사 로보십사로부터 최대한 빨리 원유 운반선을 제작해달라는 긴급 발주를 받게 되며 현대중공업은 세계 최초로 육상 건조라는 혁신적인 방식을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아무도 육상에서 선박을 건조해 바다로 옮기는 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으나 현대중공업은 자신 있게 새로운 공법을 제안했고, 그 성공을 위해 코쿰스 크레인이 필수적이었던 것입니다. 이천사 년 드디어 현대중공업은 육상에서 만든 선박을 성공적으로 진수시키며 러시아에 인도했습니다. 이때 말메의 눈물, 즉 코쿰스 크레인은 칠백 톤이 넘는 선박 블록들을 조립하고 들어 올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현대중공업의 육상 건조 성공을 견인했습니다. 이후 이 크레인은 엘피지선, 해양 구조물 등 다양한 선박과 구조물 건조에도 활약하며 한국 조선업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 년 전후로 한국 조선업계에도 불황이 닥치면서 중국과 싱가포르가 해양 플랜트 시장에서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일각에서는 말메의 눈물이 울산의 눈물이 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팔 년 이후 중국 조선업계의 기술력 부족으로 인한 잦은 사고와 계약 불이행으로 인해 다시 한국 조선업계가 신뢰를 회복하며 발주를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특히 친환경 선박 기술이 요구되는 시대가 도래하며 한국은 엘엔지 추진선 발주에서 앞선 기술력을 바탕으로 새로운 성장 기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짧지만 탄탄한 기술력으로 성장해온 한국 조선업이 앞으로도 세계 무대에서 그 위상을 더욱 높이기를 바랍니다.